미래의 국가와 민주주의에 대해서 숙고하게 만 미래의 국가와 민주주의에 대해서 숙고하게 합니다. 숙고하게 됩니다. 됐겠지?
예, 됐습니다.
됐어요? 됐대? 어떻게 기술과 잘 편집을 하세요. <laughs> 십구.
<laughs> 예.
안녕하세요. 배우 윤여정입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관람하실 SeMA 비엔날레 미디어시티 서울은 올해 아홉 번째를 맞이했습니다. 네리리 키르르 하라라 라는 제목으로 서울시립미술관 서소문 본관과 남서울 생활미술관 그리고 북서울미술관에서 동시에 열리고 있습니다.